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 하나님을 깨닫게 되면 이런 마음이 생겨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안 좋은 환경이잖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어려움 당할 때가 있습니다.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의 보호자가 된다는 사실을 믿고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그래요. 하박국 선지자에 대한 얘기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내 몸이 처소에서 떨렸다. 이 안식이 없는 거죠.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육신의 모든 것을 극복을 합니다. 그리고 구원의 확신은 어디에서 옵니까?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의 확신이 생겨요. 여러분과 저는 다 이 나이라고 하는 시대와 나이와 환경에 매여 삽니다. 매여 삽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자꾸 하나님께서 엄청난 가능성을 줬는데 거기에 매이는 거예요. 나는 뭐 이 환경이고 나는 뭐 나이가 몇 살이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요즘에 기도하다가 깨달은 게, 나이도 매일 것이 아니고 환경에 매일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매일매일 새롭게 젊음을 사용해야 된다. 내가 어떤 강의를 들었더니 20살을 빼고 생각하고 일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 요즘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0살 한번 다 빼보세요. 20살 빼면 저는 한창 일할 나이고 펄펄 뛸 나이. 여기에 보니까 어린 애들은 다시 부모님 품으로 가야 되는데 그때는 또 너무 가면 안 되겠지만은, 여러분, 나이에 매여 있지 말고 새롭게 시작합시다. 아멘. 새롭게 시작.
우리가 길 잃은 영혼이 아니잖아요. 영멸한 육체가 아니잖아요. 진리 밖에 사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영원으로 가는 거잖아요. 죽은 영혼이라고 하면 여러분 장례식장에 거기에 가서 한 줌의 재로, 그것이 인생의 전부를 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러나 여러분과 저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깨달으면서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으며 철저하게 가난한 거예요. 철저하게 가난한, 최악의 가난한 상태. 농사나 목축업에 대실패고 대흉년이, 경제력이 기쁨을 좌우한다면 이 사람은 기뻐할 수가 없어요. 물질의 풍부함이 행복을 좌우한다면 이 사람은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하박국 선지자는 뭐냐 하면 물질 이상의, 환경 이상의 큰 기쁨을 가슴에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잘 믿으면 경제적인 복도 준다고 약속하셨어요. 신명기 28장에 보면 너가 순종하게 되면 내 창고가 복을 받고 손으로 하는 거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우양의 새끼와 덕반죽 그릇이 복을 받는다는 얘기를 잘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연단을 받을 때에 때나 심판을 받을 때 가난과 흉년과 낮아짐과 온역과 가문과 전쟁 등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 땅에는 다 하나님이 낮춰놓을 때가 있어요. 하박국이 볼 때에는 이 때는 가장 낮아질 때입니다. 이 나라가 아주 형편없이 될 때, 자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도 없고 저녁 이리 같은 사람들이 와서 인권과 모든 것을 다 뺏어가는 그런 상황이 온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박국은 이런 얘기를 하지요. 환경과 경제력과 모든 것을 뛰어넘는 그런 환경을, 기쁨을 가졌어요.
하나님께서 오는 기쁨은, 하나님께서 내려주는 그런 생명의 줄은 땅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하늘에서 오기 때문에 세상 말로 물난리가 나고 뭐가 뭐가 막 일어나도 땅의 것은 다 끊어져도 위의 것은 안 끊어져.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이런 얘기를 한 구절이 있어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한 것 같이 하셨다. 여러분, 남자가 결혼할 때 왜냐면 이렇게 탁 쓰잖아요. 사모를 쓰고 신부가 탁 보석으로 딱 단장, 얼마나 아름다워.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누가? 여호와께서. 그 이사야 선지자는 대선지자잖아요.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고 하지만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킨다. 예수님으로 통하여 다시 회복이 된다 라고 하는 얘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